우리가 여기 잘 보면 공통 부분이니까 요 부채꼴에서 요 정삼각형을 빼고요. 여기를 1번이라고 할까요? 1번. 1번은 부채꼴 OAB에서 AOB에서 정삼각형이네. 그죠? 정삼각형 AOB 넓이를 빼는 거. 2번에 해당하는 2번은 부채꼴 AO-B, 물론 넓이겠죠. 부채꼴 AO-B의 넓이 빼기 삼각형 AO-B 이렇게 가면 되겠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 60도, 90도 이런 거를 라디안의 각으로 바꾸면 굉장히 계산하기 편해지죠. 60도는 얼마예요? 3분의 파이죠. 3분의 파이. 90도는 얼마예요? 2분의 파이. 이렇게 바꿔놓고 나면 우리가 요 부채꼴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r제곱 세타, 반지름의 길이가 1이니까 r제곱 세타가 이거 빼기 정삼각형이니까 어떻게? 4분의 루트 3 a의 제곱, 이게 1번의 넓이. 자, 2번은 또 쉽죠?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2였네. 루트 2의 제곱 곱하기 세타가 2분의 파이 라디안 빼기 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루트 2의 제곱. 1번에서 2번을 더해주면 우리가 답이 6분의 7파이 이렇게 나오겠습니다.